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부하고 있는 최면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면에 대한 불안과 저항 현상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담 심리치료 장면에서 저항 현상이 얼마든지 발생하듯이 최면 상황에서도 저항 현상은 자주 발생할 수 있다. 저항은 어쩌면 내담자의 불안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므로 오히려 그 불안을 직접 다루어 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일 번 최면이 끝난 후에 최면 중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기억하지 못할 것이라는 불안. 이 번 최면에 안 걸릴 것이라는 불안. 삼 번 최면의 의지와 관계없이 타인에 의해 조종, 통제될 것이라는 불안. 사 번 최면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어, 불안하고 무섭다. 오 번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무서운 과거가 드러날 것이라는 불안. 최면 중에 몽환 상태는 의식과 잠재의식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이는 하루 생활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이다. 우리는 최면하면 뭔가 특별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우리의, 우리는 늘 최면 상태를, 어, 경험하고, 어, 있습니다. 교재에서도 얘기했듯이 최면 중에 몽환 상태, 의식과 잠재의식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그것이 하루 일상생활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이야기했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어, 생각해 보시면 잠이 덜 깬 상태고, 그렇지만 바깥에서 주방에서 무엇인가 소리가 나고 물소리가 난다던가 어, 이런 것들은 다 느낄 수 있죠. 그리고 내 감정이나 모든 것들을 내가 통제할 수 있죠. 어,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영화관에 갔을 때 정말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몰입하고 집중해 있는 상태, 그런 상태를 최면 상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야기하면 우리 사랑하는 연인과 같이 있을 때 어떠세요? 연인, 연인에게 모든 것이 집중돼 있죠. 그런 상태가 모두 최면 상태, 아, 그 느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어, 그런 최면에, 어, 하기 위한 그 트랜스를 위한 준비는 어떤 건지, 또 유도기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계속해서, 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